모두 출발 전에 장비를 점검하도록.
정찰 완료. 적의 위치를 보고하겠습니다.
꿰뚫어버려주마!
절호의 기회야. 부탁이 네 그림자에 못을 박아주마.
꿰뚫어버려주마!
이제부터는 무스의 싸움이에요.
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. 모두 날 따라오도록!
비키세요, 비키세요!
지시를 당신이 쓸 약입니다. 받아주세요.
네, 소방 규칙에 따라 위반 행위로 처벌한다.
결정할 내 집에서
사라져! 떨어져!
꿰뚫어버려주마!
네, 비키세요, 비키세요!
꿰뚫어버려주마!
무서운 눈을 뜨세요! 알겠습니다. 다!
모두 날 따라오도록!
분명 후회할 거예요.
아, 약을 충분히 준비해두길 잘했네요. 다들 안심해주세요.